할렐루야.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칠월 십삼일 화요일 삼청교회 아침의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제가 주일학교를 졸업하고 처음 중학교 일 학년에 올라가서 학생 예배를 드리게 되었을 때 일입니다. 제 스스로 얼마나 대견했는지 모릅니다. 학생부 주보를 만드느라고 기름종이에 철펜으로 글씨를 쓰고 등사판을 미는 작업을 하느라고 남들보다 몇 시간이나 교회에 일찍 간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억 가운데 제가 가장 잊지 못할 것은 처음으로 학생 예배 기도 인도를 하게 되었던 일입니다. 얼마나 긴장을 했는지요. 사실 그때 남들 앞에서 처음 한 대표 기도를 이렇게 평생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오늘은 기도에 대해 묵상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에 보면 기도에 관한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창세기를 읽다 보면 얼마 안 가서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또 성경을 다 읽고 어, 덮으려고 할 때 계시록 마지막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는 간구로 맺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기도에 관한 예화들도 가득합니다. 얍복나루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던 야곱, 하루 세 번씩 기도하던 다니엘, 온 마음을 다해서 자기 하나님을 불렀던 다윗, 또 갈멜산에서 기도하던 엘리야, 감옥에 갇혀서도 찬양과 기도를 했던 바울과 실라의 이야기, 그리고 물론 예수님께서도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될 때까지 기도하셨습니다. 또 기도에 관한 약속들도 성경에는 한가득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기도가 그만큼 중요하고 필수적이라는 깨달음을 줍니다.
오늘 읽은 이 사도행전 말씀은 헤롯 왕의 박해 때에 야고보 사도는 순교를 당했고 베드로도 붙잡혀서 옥에 갇힌 날의 일을 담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베드로마저도 처형하려고 하던 그 바로 전날 밤 오 절에 보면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옥에 갇힌 베드로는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있었고 밖에도 파수꾼들이 겹겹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때 홀연히 주의 사자가 그 감옥 안에 나타납니다. 그 천사는 베드로의 손에 묶였던 사슬을 풀고 띠를 띠게 하고 신을 신기고 겉옷을 입히고 그를 구체적이고 세밀하고 안전하게 밖으로 인도하여 냅니다. 파수를 다 지나서 쇠문을 열고 옥에서 한참을 거리로 데리고 나와서야 하나님의 천사는 그의 곁을 떠났습니다. 베드로를 밖으로 데리고 나온 것은 천사였습니다. 하지만 그 천사를 데리고 온 것은 바로 교회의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간절한 기도의 응답은 이처럼 세밀하고 정확하고 안전하고 넉넉합니다. 기도는 성도에게 강력한 무기입니다. 혹시 오늘 그 기도를 어려워함으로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이제 막 대표 기도를 시작한 중학생이 더듬거리며 하나님께 자신의 연약함을 말씀드리는 것도 기도고, 악한 세력과 싸우는 성도가 하나님께 간절히 외치는 그 부르짖음도 기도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어가는 성도가 주님 앞에 마지막으로 드리는 진혼곡도 기도입니다. 기도는 성도의 호흡이고 성도의 위로고 성도의 힘입니다. 그 유명한 매튜 헨리는 기도가 아침에 열쇠요 저녁에 자물쇠가 되게 하라 말했습니다. 하루를 기도로 열어서 도우심을 구하고 또 기도로 닫아서 안전하게 지키는 삼청교회 기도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때에 세밀하고 정확하고 넉넉하게 응답받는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시는 귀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부르짖음을 하나님 들어주셔서 이길 힘을 오늘 공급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